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에 노출됨으로써 뿌려지고 성장하는 씨앗입니다. 우리가 치유를 갈망하면서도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더 많은 믿음이 필요해라고 말하는 것은 어쩌면 어리석은 짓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 드러내는 것이, 우리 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이 더 먼저예요. 우리가 승리의 주님을 만날 때 우리 안에 비로소 믿음이 생겨나는 거죠. 절대 더 많은 믿음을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더 많이 구해야 되는 거예요. 언젠가 D.L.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는 언젠가 번갯불처럼 내리칠 믿음을 구했다. 그러나 믿음은 그렇게 오는 것 같지 않았다. 어느 날 나는 로마서 10장을 읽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때까지 나는 성경을 덮고서 믿음을 구하는 기도를 했었다. 이제 나는 성경을 열고서 공부하기 시작했고 그 후로 믿음은 성장을 거듭했다. 요점은 뭐예요? 우리가 삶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치유를 갈망할 경우에 믿음에 대한 믿음을 가지려고 하는 것은 전혀 이치에 맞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믿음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자신과 나누는 대화가 기도로 바뀌고 우리 삶에 대한 그분의 절대적 권위가 더없이 필요하다고 그 주님 앞에 고백, 고백, 고백할 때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치유든 구원이든 결국 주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도 설교 중에 잠깐 얘기했잖아요. 연말연시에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입원도 하고 치료도 하고 또 심지어 지지난 주간에는 이틀 연거퍼 넘어져서 팔을 다치는 그런 교우들을 보면서 제가 가슴을 쳤다고. 나름대로 우리 교우들을 위해 열심 있는 기도로 섬긴다고 애를 쓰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이렇게 아픈 분들이 자꾸 생겨나는 걸 보니까 제가 기도가 많이 부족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자주 쓰는 늘 기도, 더 기도에다가 하나님께서 또 기도라는 말을 또 깨우쳐 주시더라 하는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드리기도 하고 또 문자로 보내드리기도 했어요. 그러나 그런 저에게 주님께서 지난주에는 또 저까지 월요일날 입원해서 화요일날 수술하고 요즘엔 병실이 없으니까 수요일날 바로 강퇴시키더라고요. 나가라는 거예요. 집에 가서 나머지 치료하라는 거예요.
그런 어려움들을 만나는 중에 주님이 제 마음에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영준아, 이것은 믿음의 부족 문제가 아니란다. 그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제 이번 주에 전하기 위해서 병상에서 제가 읽어보면서 무릎을 쳐봅니다. 미리 준비한 오늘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이 위로와 정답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이야기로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을 말해줍니다. 백부장에게 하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중풍병에 걸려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어요. 마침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를 지나가시게 되었는데 마태복음에 보면은 백부장이 직접 나가서 예수님 만나는 것처럼 말하고, 이 누가복음에서는 그의 믿음을 따라 동무들이, 벗들이 가서 예수님께 부탁을 해요. 이 사인의 이 어려운 사정을 말씀드린 거죠. 우리는 7절 하반절에 보면은 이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을 듣게 되어집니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주님은 이 백부장의 대단한 믿음을 칭찬해 주셔요. 9절 하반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믿음의 사람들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백부장의 믿음은 그야말로 믿음의 모범입니다. 우리 삶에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을 때 이 백부장의 믿음은 응답받는 우리가 가져야 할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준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그렇게 받아들일 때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이 생기잖아요. 믿지 못해서 낫지 못한 거라면 그래도 이해를 좀 할 텐데, 그런데 우리가 나름 믿음을 자부하잖아요. 저도 그래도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때요? 김명준 목사가 믿음 있는 사람 같아요? 없는 사람 같아요? 이렇게 묻기를 잘했는지 못했는지. 예, 일부 예배 때 잠잠한 것보다는 좀 나았는데, 예? 그래도 제 나름으로 그래도 나 정도면 믿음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또 저는 그 믿음으로 나름대로 믿고 기도하잖아요. 아까도 표현한 대로 늘 기도, 더 기도, 이제는 또 기도까지, 예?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했는데도 다 응답되느냐 하면 응답되지 않은 듯한 그런 상황을 만났을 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주변에서 이러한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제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저는 지난 주초에도 병상에서 제가 화요일 날 오후 시간에 수술이 예정됐어요. 근데 이게 너무 아프거든요. 여러분, 이 요로 예, 갑자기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요로 결절이라고. 잘났어요. 예, 요로 결석이라고 하는 게 3대 고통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얼마 전에 우리 박 장로님께서 대상포진으로 고생을 하셨는데 그거랑 그 다음에 우리 여자분들 아기 낳는 거랑 그리고 이 요로 결석이 제 안에 있던 이 결석이 8.5mm래요. 또 얼마나 컸겠어요. 예. 그래서 화요일 날 수술을 오후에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의사한테 간절히 부탁을 했어요. 왜냐면 너무 아프니까. 이게 토요일부터 아팠던 거니까. 그리고 한 번 아프면 진통제를 맞아야 돼요. 근데 진통제 한 번 맞는데 4만 원씩이에요. 저는 뭐 남들 그 흔하게 들었다는 실비보험도 없는 사람이라 4만 원을 어떻게 얼마나 아까워요. 그걸 이미 3번이나 맞았으니까 돈 생각도 나잖아요. 그래서 수술을 좀 땡겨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오전 11시에 수술을 했는데요. 저는요, 내 코가 석잔데도요, 그때 우리 교인들 가정에 사랑하는 자녀가 병원에 입원하고 또 화요일 날 수술 검사를 해야 되고 하는 그거 다 꼽아가면서 그 병상에서 문자도 보내고 기도도 하고 위로도 하고 11시 수술 서둘러 땡겨져 가지고 들어갈 때까지 11시 45분, 50분까지 저는 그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기도하는 저의 마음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요, 여전히 중병으로 누워있는 우리 가족들 위해, 우리 교우들 위해 우리가 그렇게 전폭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심을 의심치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가족들과 교우들의 병고로 아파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믿는 대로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지 못할 게 없잖아요. 아니, 이미 철저하게 믿고 있어요. 문제는 믿은 대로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백부장처럼 주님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내 교우를 낫게 해주소서라고 믿음으로 간구를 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응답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이 어떻게 들릴까? 예? 그들은 믿음이 충분하지 못했다라는 자책을 하거나 아니면 믿어봐야 소용없다, 믿음 그까짓 거 헛된 일이다라는 강한 회의감에 빠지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백부장의 믿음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아니, 우리 주님은 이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심으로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백부장의 믿음에 초점을 맞춰요. 그러나 동시에 그의 권한에 주목하게 합니다. 백부장이 누굽니까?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로마의 권세 있는 장교예요. 그러나 그의 권한은 100명만이 아니에요. 그 100명에 딸린 가족들도 백부장의 권세 아래 있어요. 직장에 권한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권한이 뭡니까? 어떤 일을 결정하는 권한입니다. 그러나 보다 정확하게 일을 결정하는 권한은 곧 사람을 부리는 권한이에요. 백부장은 자신의 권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 8절에 보면 말하잖아요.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는 자신이 부릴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해 절대적이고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자신의 종이 죽을 병에 걸리게 되면서 그는 자신의 권한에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내가 말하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는 사람을 부릴 수는 있었습니다마는 그 사랑하는 종의 병은 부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본문의 이야기는 백부장의 믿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백부장의 이 권한과 대비되는, 아니 그 권한을 압도하는 또 다른 권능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백부장의 이야기로 시작되는 이 누가복음 7장은요, 그 다음 말씀을 보면은요, 16절에 가보면 큰 선지자라는 표현이 나와요. 심지어 26절에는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라고 말하기도 해요. 49절에 가보니까 죄도 사하는 권세, 하나님에게 있는 이 권세를 지닌 자라고 주목하게 합니다. 누구 얘기예요? 예, 우리 예수님 얘기예요. 11절 이하로 가보면 먼저 주님은 나인성에서 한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셔요. 자, 주님은 과부의 믿음이나 죽기 전 그 아들이 지닌 그 믿음 때문이 아니라 그들을 향한 순수한 긍휼의 마음으로서 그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시잖아요.
여러분 13절 이하를 한번 볼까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그 뒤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쿰! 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선언하시고 일어나라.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단 말이에요. 주님은 전적으로 자신의 주권적인 그 긍휼하심으로 이 청년을 살리셨어요. 이어서 누가는 예수님의 메시아 정체성을 쭉 증언해 줍니다. 메시아로서 우리 예수님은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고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하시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주저없이 세리와 죄인의 친구까지 되어주셔요. 심지어 주님은 죄도 사하시는 놀라운 권세를 지녔음을 보여주셔요. 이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은 인간 편에서의 어떤 믿음이나 의로운 행위에 대한 답으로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전제되지 않은 그저 예수님의 주권적인 행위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만 해도 그렇잖아요. 이 죽을 병에 걸린 백부장의 종은 누워있다가 별안간 치유를 받았어요. 그 사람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어쩌면 병중에 있는 그가 그동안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서 꼽아보면 죽을 죄를 많이 지은 죄를 꼽을 수도 있을 거고요. 여전히 그의 마음에 이를 부드득 부드득 하는 악한 마음들이 잔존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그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총이 우리 예수님을 통해 그에게 임하게 되므로 그가 치유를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그 말씀으로 제가 제목을 삼았잖아요. 우리 주님은 권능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의 권한으로 행할 수 없는 일을 주권적으로 행사하시는 권능의 주님이셔요. 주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신앙의 수중에 있든지 그것에 매이지 않으시고 권능을 풍성히 넘치게 행사하시는 바로 그런 주님이셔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주님의 권능은 충만하셔요. 우리처럼 있다가 말다가 간당간당한 수준의 그런 권능이 아니라 주님의 권능은 충만하셔요.
바울은 주님의 충만한 권능에 대해 골로새서에서 여러 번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할렐루야! 충만, 충만, 충만. 당신의 충만으로 끝나지 않고 부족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로 또한 충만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시라고. 이 주님의 권능은 세상의 권한이 그런 것처럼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 서기관, 율법에 철저했던 바리새인들에게 제한받지 않으셨어요. 주님의 권능은 소외되고 무시당하는 무명한 자 아니 죄인들에게 오히려 풍성하게 미치는 권능이셨어요. 제 통증이 시작된 게 원래 지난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날 아침에 원래 응급실 갈라 했어요. 너무 아파서. 그래서 아내더러 응급실 가야 되겠다 하고 옷을 주섬주섬 입는데 제 마음에 두 가지 걱정이 있어요. 이게 응급실 갔다가 응급 입원을 하게 되는, 실제로 월요일 날 그렇게 됐잖아요. 그렇게 되면 주일은 어떡하나. 목사는 늘 그게 걱정이거든요. 또 그날 결혼식이 있는데 가서 축하해 줘야 되는데 그건 또 어떡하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셨는지 조금 움직거리니까 이 돌 방향이 조금 움직여졌는지 아픈 게 조금 줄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후에 어찌어찌 가서 결혼 축하하고 제가 그 좋아하는 뷔페도 못 먹고 일찌감치 제가 서둘러 돌아와서 그리고 주일을 은혜 가운데 잘 지냈어요. 다행히 주일날 안 아픈 게 너무 감사하죠. 근데 월요일날 새벽 제단 갔다 와서 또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저를 괴롭혀요. 그래서 이제 아내와 함께 월요일에 입원해서 그렇게 병명을 받고 입원해서 수술하고 퇴원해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다시 서게 되는 이 여정을 지나게 되어집니다. 섭리와 역사는 주님의 권능 안에 있어요. 우리가 대단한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떵떵거려도 다 소용없는 거예요. 주님의 권능 아래, 섭리 아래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보세요. 백부장이 누굽니까? 그는 의외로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본문 안에 그 유명한 로마 백부장의 이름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수님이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칭찬했지만 누가와 그의 공동체는 그에게 큰 관심이 없어요.
정말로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대단한 척 애를 써도 나를 관심하는 사람보다 관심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의 종은 또 누굽니까? 더 알 수 없어요. 성경은 그에 대해서 별로 기록하지 않아요. 여러분, 놀랍게도요, 평행 본문인 마태의 증언을 보면 더욱더 흥미로운 내용을 적고 있어요. 그것은 주님께서 이 백부장의 믿음의 고백 이전에 마태복음 8장 7절에 가보면은요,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먼저 예수님께서 먼저 선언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마태에 따르면 백부장의 위대한 믿음은 주님의 주권적인 권능에 따른 응답이더라 하는 얘기예요. 백부장이 믿음을 보였기 때문에 그 믿음에 대한 응답으로 예수님이 치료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겠다 하심에 대한 바로 그에 따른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권능의 주님이셔요. 그리고 그 권능이 충만하신 그 주님이셔요. 이사야서 45장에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언을 하고 계셔요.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그 본문의 결론은 이래요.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고레스가 누군지 아셔요? 이방 왕이에요. 바벨론 왕 고레스. 그가 이스라엘을 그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시켜준 사람이에요. 그를 누가 좌지우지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 권능은 당신의 백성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은 전 세계 모든 만물을 향해 그 손길을 뻗으실 수 있는 권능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백부장을 만난 곳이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은 오늘로 치면 도시 변두리, 우범지역, 불황자들이 모이고 노숙인들이 모여 살고 사회 부적응자들이 모여 사는 그런 곳이에요. 사람들은 평소 하나님의 손길은 거룩한 도성, 하나님을 신실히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사는 예루살렘까지만 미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 예루살렘의 경계를 넘어서 세속적인 가버나움에까지 나가셨고요. 주님의 권능은 우리의 사회적 관계의 경계선을 과감하게 뛰어넘는 권능인 것을 보여줍니다.
무슨 얘기예요? 주님의 권능은 이 교회 안에 제한되지 않으신다. 우리가 나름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을 보이겠다고 애를 쓰며 예배하고 헌신하는 이 신앙 공동체 안에 주님의 권능이 제한되지 않으신다. 주님의 권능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근본에도 우리가 명절을 맞아 우리가 만나게 될 일가 친지들과의 그 만남의 자리까지라, 아니 그 이상, 그 이상의 자리까지 우리 주님의 권능은 편만하게 펼쳐져 역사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주 불우한 가정 환경으로 생을 마감하려고 그 마음의 작정을 한 한 자매가 마지막으로 택시를 타고 자신이 생각한 그 자살 장소로 가고 있었어요. 우리 교회 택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잘 기억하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택시 탔을 때 정치 얘기하는 택시기사 보면 당장 뛰어내리고 싶어. 네, 멀미가 나. 네, 내가 그런 소리 듣자고 이 비싼 택시를 타나 싶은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쓸데없는 소리에 입 열지 말고, 네? 기도하는 마음으로 승객을 좀 보아야 됩니다. 왜? 이 택시기사가 그래요. 중년의 아주머니인데요. 백밀러로 그 승객을 가만히 보면서 조심스럽게 입을 뗍니다. 무슨 어려운 일이 있는 듯한데 잘 모르지만 나는 택시 운전을 30년을 했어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남편과 사별을 했어요. 그때 내 나이가 겨우 30이었는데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일을 시작해서 아들, 딸을 키웠어요. 살다 보면 힘든 일이 왜 없겠어요. 그런데 그 힘든 일이 나를 비껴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내가 그 힘든 일을 비껴가려고 노력해 보세요 라고 말해 주었어요. 자매는 그 말을 들으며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한구석에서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 그런 의지가 솟구쳐 올라옴을 느꼈어요. 내 아이를 지키고 내 가정을 지켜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이 일어났어요. 이름도 모르는 택시 아주머니인데 그분도 자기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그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살아갈 용기를 주었더라는 거예요. 그날 아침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자매를 찾아오셨어요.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가족에게도 관심을 받지 못해서 삶을 포기하려고 한 이 무명의 한 자매에게까지 주님은 그 택시기사를 통해 주님의 그 권능을 흘려 보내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의 권능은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기 원하고 계셔요. 오늘 주님께서 제한 없는 풍성한 권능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려고 우리를 찾아오셔요. 주님의 충만한 권능이 오늘 우리로 주님이 행하실 권능을 다시금 소망하게 하시고요. 주님의 이 주권적인 치유와 은혜가 마음껏 우리 안에서 넘치게 흐르고 역사하도록 우리를 내어주리기를 원하고 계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아버지 품 안에 저와 함께 안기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만 안기고 좋은 그 미래를 열 것이 아니라 금번 명절에 남에게까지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을 안겨준 그 택시 운전사 아주머니보다도 우리 가족, 우리 일가 친지들에게 더욱더 이 우리 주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더 따뜻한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 가족들에게 다가가는 근본 행복한 명절이 꼭 되시기를 권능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권능의 주님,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느낍니다. 그 사랑의 품 안에 안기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만 안기고 행복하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근본 명절을 만나 우리가 만날 일가 친지들에게 이 주님의 권능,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섬김과 희생으로 안겨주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결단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권능으로 주장해 주시옵소서. 크고 작은 육신의 어려움으로 신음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권능을 강하게 흘려보내 주셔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